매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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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 매 매 매매.
하오니 누구랑 통화해요?
엄마, 어머니랑 할아버지랑 소녀예요.
아, 그래요?
아버지요?
여보세요?
네네. 네.
하오니 또 무슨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세요.
요, 아마, 우지, 매, 매.
하오니 전화 다 했어?
응.
어, 전화 다 했어요?
아버지요?
어, 여보세요? 또 하고 싶은 말 해보세요.
아버지요? 아버지요?
여보세요?
매매.
<laughs> 네네.
아버지요? 매매. 혜진, 어찌 봐세요?
아, 우리 집에 왔어요?
네. 엄마, 어디 살고 있네요?
네. 하오니 계단 조심해. 어, 다음에, 어.
다음에 또 뛰어, 매, 매.
<laughs> 어, 끊었어?
응.
어, 잘했어? 인사했어?
네.
그럼 이제 전화기 제자리에 놓으세요. 전화기 제자리 어디야?